네, 이제 체육 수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체육 수업은 저희가 교수학습 상황이라고도 동일한 맥락으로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가르치고 학습하는 이 전반적인 관련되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체육교육은 주로 뭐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체육교과의 가장 우선순위인 심동적, 그래서 운동 기능이나 기술을 다루는 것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, 그래서 그 외에 운동 기능이나 기술을 요하는 데 필요한 뭐 직업이 될 수도 있을 거고 학습자들한테 필요한 습관과 태도를 가르치고 그걸 통해서 어, 사회적인 기술들을 배울 수 있게끔 하는 게 체육교과의 교육의 그 방향성이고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 체육교사는 이렇게 학습자들이 심동적인 부분과 인지적인 부분과 정의적인 부분이 고르게 함양해서 학교가 아닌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역량들을 잘 습득하고 함양할 수 있게 하려면 다양한 교수학습 방법들을 본인의 전문성, 본인의 지식으로 함양하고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이 교수학습 방법이 학습자한테 적절하게 선택이 된다면 거기에 따른 교육 목표가 달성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교사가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교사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질이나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열정이나 열의에 따라서 내가 선정한 다양한 방법과 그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목표를 학습자들의 그 발달 단계에 맞게끔 달성할 수 있게 하는 데는 많은 역량을 큰 그, 그 차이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자신의 전문성과 지식으로 하, 습득하고 함양하는 것이 필요하고, 체육교사는 아니면 신체를 통한 움직임, 신체를, 신체 활동으로 교육을 하, 하는 교육자는 이런 방법적인 것들, 그리고 자신이 달성한 그 교사로서 가져야 된 자질들, 그리고 전문성들, 이런 것들을 함양하는 것을 중요하게 인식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교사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, 교사가 해야 되는 역할들에 다뤘다면 이제 많은 부분들, 실제 수업이 우리가 수행이 됐을 때 교사가 가르치는 부분도 있겠지만 학습자가 학습하는 부분도 있어요. 이 부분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, 이때 학습자들이 교사가 시범과 설명을 통해서 보여준 움직임을 연습을 할 때 여러 가지 효과적인 방법들을 가지고 교사가 현장에서 활용하게 돼요. 그럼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시범식 교수법인데요. 시범식 교수법은 가장 그, 그 체육교과나 아니면 신체 활동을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가장 많이 빈번하게 활용되는 교수법입니다. 교사학습법인데, 시범은 교사가 시범과 설명을 통해서 학습자들이 교사가 서-, 설정한 그 제시한 그 학습 내용과 그다음에 목표에 도달하게끔 만드는 바-, 방법인데요. 이때 이 시범식 교수법을 활용을 할 때 교사의 역할과 학습자의 역할을 나눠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교사는 당연히 시범해야 되는 신체적인 활동과 거기에 필요한 기초적인 자료들을 분명하게 학습자들한테 설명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질문과 질문을 통해서 학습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신체 활동에 관련된 아이디어나 원리, 사실에 관련된 거를 관해 이런 질문과 반응을 통해서 일어나게끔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시범 중 학습자의 반응과 문제점을 계속적으로 지속한, 지속적으로 관찰해서 즉각적으로 수행할 그 행동들을 개선할 수 있게, 그리고 학습자들은 교사가 목표 수준에 도달하, 그 목표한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게끔 자극과 격려, 그리고 학습자의 능력을 평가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. 어느 정도의 능력들을 가지고 있고 향상되어 있는지. 그럼 학습자는 이러한 교사의 자극, 그러니까 교사가 하는 행동에 의해서 반응으로 나타나는 걸 이제 역할이라고 하는데, 교사의 시범 활동을 관찰해야겠죠. 그리고 또는 그 시범하는 과정 안에 교사의 움직임보다 학습자의 움직임의 수준이 높다면 이렇게 협력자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학습자는 본인이 그 학습 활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도전해서 숙달하는 것, 그리고 스스로가 그 과정을 평가할 수 있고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. 이건 당연하죠. 이거는 이제 학습, 학생의 책무성이거든요. 교사의 책무성이 있는 것처럼 학생의 책무성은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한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그다음에 교사가 보여주는 시범을 이렇게 관찰하죠. 관찰하는 이 과정 안에서 평가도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거고요. 그리고 학습 과정에서 발견된 사실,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인지하거나 아니면 내가 몰랐던 부분들을 발견하는 사실들, 절차들, 그리고 자신의 능력들을 잘 요약해야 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역할, 그 부분들을 잘 요약해야 교사의 보여주는 신, 그 교사가 제시하는 과제를 완전하게 숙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이제 시범식 교수법에서는 이제 교사의 역할, 학습자 역할이 있다면 이 시범식 교수법의 이제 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사 중심의 자극이 일어나고 그 자극을 통해서 학습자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거기 때문에 학습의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아까 분명히 교사가 역할 중에 관찰한다고 했죠, 학생들. 그래서 행동 수정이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고, 그리고 교사와의 이런 즉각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수업이 진행될 수 있고, 그리고 학습자의 개개인적인 그 학, 그 지도가 가능해지고요. 그리고 학습자들은 관찰을 하는 그 과정에 시각적인 것들, 촉각적인 것들, 뭐 용기구를 달릴 때는 촉각적인 부분들, 그다음에 청각적인 부분들, 교사가 설명할 때 이런 다중감각들을 활용해서 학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이 시범식 교수법이 가장 기본적이고 보편적이라고 했으니까 이와 함께 좀 더 효과적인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같이 그 응용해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, 그다음에 학년이나 기능 수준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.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, 아니면 성인자들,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교수법입니다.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시범식 교수법을 할 때 그 교사가 이제 유의해야 될 부분들도 있는데, 이 유의해야 될 부분들을 살펴보면 교사의 중심에 의해서 자극이 일어나고 자극을 제시, 자극을 제공하고, 그럼 그 자극에 따라서 학습자가 반응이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살펴보는 거거든요. 그러니 교사의 설명은 간단하고 이 움직임에 대한 시범은 정확하게, 왜냐하면 학습자들이 관찰해서 모방하는 거를 가장 기초적으로 일어나게끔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학습자의 이런 자극, 그 반응을 조금 더 긍정적이거나 아니면 높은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거기에 필요한 적합한 질문들을 제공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. 그럼 요거는 사전에 교사가 미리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해서 이 질문들에 관련된 것도 계획을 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연습 조건에 일치한 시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단순 방법을 할 건데 시범을 보이는 거는 너무 고차원적인 움직임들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게 되면 사실 학습자들이 그걸 본인들이 연습을 할 때 그 교사가 보여준 시범을 다시 이렇게 어, 재생산해서 발현하기가 쉽지 않으니 이런 부분들을 일치화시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핵심 내용을 강조한다. 만약에 빨리 달리기를 할 때 달리기를 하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면 그 자세에서 필요한 중요한 부분들을 교사가 시범을 보일 때 설명으로 강조할 수 있거나 아니면 자료를 통해서 강조할 수 있고, 그리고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빨리 달리기를 할 때 팔의 움직임을 크게 해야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아이들이 반복 연습을 할 때 그게 정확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야 되고요.
그리고 학습자의 이해를 확인한다. 요 이해를 확인하는 거는 중간중간 교사가 직접 그 중심이 돼서 지도를 하니까 아이들이 시범을 보이고 있거나 그 모방을 하고 있거나 반복 연습을 하고 있을 때 이 움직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단순한 질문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는 거죠. 만약에 이해가 부족하다면 다시 시범을 보여줄 수도 있을 거고 더 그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, 단서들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유의해서 이 방법을 활용하면 짧은 시간에 아이들한테 다양한 움직임들을 빠르게 학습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학습자들이 이런 어, 교사의 가장 그 시범과 설명을 통한 교수법을 통해서 이제 연습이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어떤 연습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집중 연습과 분산 연습이 있습니다. 집중 연습은 어, 앞에서 설명했던 그 빨리 달리기를 할게요. 그러면 백 미터 단거리 움직임을 이제 아이들이 달리기를 습, 그 습, 습득을 하고 숙달을 할 때 그 달리기가 일련의 움직임, 부분적인 움직임들이 하나로 연결돼서 달리기로 표현이 되잖아요. 이때 그 움직임을 한 번에 집중적으로 연습을 시키는 것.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몰입해서 연습시키는 걸 집중 연습이고요. 분산 연습은 잠깐 잠깐 휴식을 두고 우선 뭐 처음에 스타트 연습, 자세 연습, 그리고 스타트에서 뭐 십 미터만 뛰어가는 거, 그리고 십 미터에서부터 더 빠르게 자세를 잡아가는 거, 이렇게 부분적으로 연습을 하는 걸 말을 하거든요. 자, 이때는 요 연습법을 선택하는 기준들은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거나 몰입할 수 있는 몰입도의 수준에 따라서 선택을 하게 되면 좋습니다. 아니면 뭐 내용에 따라서든. 만약에 어, 고학년이다. 그러면 당연히 단순한 움직임이면 집중 연습을 통해서 빠르게 수행을 하는 게 효과적이고요. 저학년이다. 수준이 좀 낮고 집중력가 떨어지는 학습자들이 구성되어 있는 반이다. 그럼 이럴 때는 교사가 적당한 휴식과 그 쉼을 같이 제공을 하면서 분산 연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움직임을 빠르게 이해하고 숙달시키는 걸 활용하면 그 활용할 경우 효과, 효과적인 학습의, 학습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학습자들이 움직임을 숙달하는 그 기능을 연습하는 방법들이 있는데요. 그 기능하는 연습들 방법들에 대해서 먼저 집중 연습이랑 분산 연습이 있습니다. 집중 연습은 어, 일정한 운동 과제를 한 번에 집중적으로 연습시키는 것, 분산 연습은 그 중간중간에 적당한 휴식 시간을 두거나 아니면 쉼을 둬서 여러 번으로 나눠서 연습하는 거를 분산 연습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때 이 집중 연습과 분산 연습을 어떻게 선택을 하냐? 뭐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있겠지만 학습자들이 집 수업 그 과제를 연습하는 몰입도라든지 집중도가 높은 수준의 학습군이라면 학습자라면 집중 연습을 선택하는 게 학습이 효과적이고, 반대로 그런 부분들이 좀 낮은 수준이고 좀 떨어진다면 분산 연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학습의 운동의 기능, 움직임의 기능들을 숙달시키는 게 효과적이게 작용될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두 번째는 전습법과 분습법이 있는데요. 전습법은 뭐 학습 내용이 있다면 한꺼번에 전체적인 윤곽을, 그러니까 전체적인 움직임을 한번 이해시키고 그 전체적인 윤곽에 따라서 발생되는 하위의 움직임들을 지도하는 게 전습법이고요. 분습법은 처음부터 만약에 전체적인 윤곽을 학습하기 이전에 그 부분들을 나눠서 그 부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아니면 순서에 따라 아니면 뭐 단순하게 학습하는 거를 분습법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분습법에는 크게 이렇게 단순 분습법과 반복적, 점진적 분습법으로 나눠줄 수 있는데요. 단순 분습법은 말 그대로 여러 개의 하위 요인이 있으면 반복적으로 그냥 하, A 연습하고 나면 뭐 B 연습하고 C 연습하는 거를 반복 그 분습법, 단순 분습법이라 하고요. 반복 연습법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전체적인 흐름 안에서 하위 요소가 구성이 되어 있다면 이 전체적인 흐름을 숙달하기 위해서 하위 요소들이 반복적으로 같이 이렇게 수행될 수 있게끔 하는 걸 반복 연습이거든요. 그럼 예를 들어서 A, B, C의 하위 요소의 움직임들이 있다면 A를 숙달하고 나서 연습하고 나서 B를 단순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A와 B를 같이 다시 반복 연습하고 A와 C를 이렇게 세 번 연습할 때마다 A 한 번, A, B 한 번, A, B, C 한 번 이렇게 연습하는 거를 반복적 분습법이라고 합니다. 그럼 점진적 분습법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체적인 움직임 중에서 부분으로 나눠서 개별적으로 보고 그걸 연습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렇게 개, 계열성처럼 그 계열성을 가지고 점진적으로 같이 높은 수준 학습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반복 연습과 좀 유사하지만 점진적 분습법을 활용해서 전체적인 흐름, 만약에 골프의 스윙이다. 골프의 스윙이라면 그 골프의 스윙에서 부분적으로 연습을 한다고 해서 골프 스윙이 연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같이 점진적으로 같이 높은 연결되는 그 발, 그 같이 발달될 수 있게끔 학습될 수 있게끔 선택하는 게 점진적 분습법입니다. 그럼 이제 세 번째는 효과적인 연습법인데요. 효과적인 연습법은 체육교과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사실 효, 그 체육교과뿐만 아니라 타 교과에서도 어떠한 지식을 습득을 하거나 기능적인 부분을 습득을 할 때 많이 적용되는 방법이죠. 반복 연습. 반복 연습이 가장 효과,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골프의 스윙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골프의 스윙을 한 번 연습했을 때의 그런 수행에 이루어지는 그 궤도라든지 신체의 관계라든지 이런 걸 빠르게 파악하거나 이해하거나 습득하기 어렵잖아요. 근데 한 번 했을 때 내가 느끼는 부분들, 내가 감, 그 발견했던 부분들을 두 번째 연습했을 때 적용해보고, 세 번째 연습했을 때 또 새로운 게 느껴지거나 발견되거나 이해가 됐다면 네 번째 연습했을 때 또 적용해보고, 그래서 결국은 열 번의 연습 횟수가 있으면 첫 번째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열 번째 연습 때는 조금 더 높은 숙련도를 가지게 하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연습법은 반복 연습이다.